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5장 1절로 17절의 말씀, 어떻게 할지 생각하라, 어떻게 할지 생각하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무엘상 25장의 1절, 참 슬픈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보세요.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다윗에게 있어서 사무엘은 든든한 피난처와 같았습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 도피 기간 10여 년의 행적들을 우리가 짤막짤막하게 쭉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먼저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가 되면서 찾아갔던 곳이 라마 나욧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있던 곳이었어요. 왜 사무엘을 찾아갔을까요? 다윗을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도 하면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였기 때문이죠. 든든한 피난처가 다윗에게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무엘이 오늘 본문 25장에서 이제 죽습니다. 다윗은 정말 힘들었어요. 든든한 정말 피난처와 같은 위로자와 같은 방어막이 되었던 사무엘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내려갑니까? 바란 광야, 이스라엘에 있어서의 최남단이거든요. 예, 끝까지 피할 대로 끝까지 이제 내려간 것이죠. 다윗은 정말 도망자의 신세로서 물론 어렵고 힘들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사무엘의 죽음은 분명히 다윗의 마음을 더욱더 참 어렵게 만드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음에 분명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누구를 만나느냐? 사무엘상 25장이 우리 큐티 책으로 한다면 이제 주일까지 금, 토, 주일 이렇게 분량이 많아요. 왜 분량이 많냐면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을 만나게 되고 그의 아내로 삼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첫 번째 아내는 미갈이었죠. 사울 왕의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도망자의 신세가 되면서 미갈과는 함께하지 못했고요. 또한 그 과정 속에 사울 왕은 미갈을 다른 사람의 아내로 다시금 시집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다윗, 두 번째 아내죠. 아비가일. 이제 이 여인을 만나는 스토리가 이 사무엘상 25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3절로 내려가 보세요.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어요. 그런데 이 나발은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고 갈렙 족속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다 족속이에요. 근데 유다 지파였다, 뭐 유다 족속이었다 하지 않고 갈렙 족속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갈렙은 누굽니까? 여호수아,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넘어 가나안 정복을 하죠. 그 가운데 유다, 헤브론, 그 땅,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예, 이러한 복음성도 있는데요. 그렇게 그 어느 누구도 머뭇거리고 있는, 가려고 하지 않던 바로 그 땅에 갈렙이 믿음의 선포를 하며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겠다고, 정복하겠다고 그렇게 나아갔던 갈렙, 믿음의 사람이죠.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의도적으로 나발은 그 믿음의 사람 갈렙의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완고하고 행실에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뭘 얘기합니까? 그러한 믿음의 조상, 그러한 믿음의 견고함을 가지고 네가 그렇게 살아야 하건만 정작 나발은 어때요? 행실이 악하고 완고한다. 부모 얼굴에 먹칠을 한다. 조상의 얼굴에 먹칠을 한다. 우리가 이런 비유적 표현을 하잖아요. 나발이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엄청난 부자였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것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완고하고 그런 행실이 악한 자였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어떻게 할지 생각하라 이거든요. 이런 가운데 실은 나발의 그 아랫사람들이 이제 양을 치면서 광야에 있을 때 누구의 도움을 받는가? 다윗, 그리고 그와 함께 하고 있는 600명의 사람들, 그들의 도움을 받아 안전하게 그렇게 풀을 먹이고 또한 목초지를 이동하고 그러면서 안전함을 느꼈습니다. 자, 이 사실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이제 다윗이 그 나발에게 사람을 보내요. 뭘 요청하느냐? 음식을 좀 요청합니다. 8절로 내려가 보세요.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자, 이렇게 다윗이 10명의 소년들을 뽑아서 나발에게 가서 얘기하라는 거예요. 좋은 날에 우리가 왔는데 우리에게 먹을 걸, 은혜를 입게 하라. 이것은 직접적인 것은 먹을 걸 좀 다오, 음식 좀 다오. 우리가 너희들 다 보호해주지 않았니? 자, 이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발을 찾아갑니다. 야, 나발의 반응 한번 보시겠어요? 10절입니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니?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 하던데. 자, 여러분, 진짜 이 뉘앙스를 좀 살렸는데 어떠세요? 이 다윗에 대해서 완전히 그냥 깡그리 무시해버리죠. 걔가 누구야? 뭐 그 사람이 뭐 어쩌라고. 그리고 더 나아가 뒤에 요즘은 말이야 주인들로부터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고 하던데 이건 뭡니까? 다윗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해버리는 거죠. 아니 그냥 인격살인하고 짓밟아 버리는 거죠. 11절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하는지라. 와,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이미 도움을 받았어요. 예, 다윗과 그의 사람들로 인하여서 안전하게 목초지 이동과 그 모든 부분들에 대한 도움을 받았다고요. 그러면 적어도 뭐 더 많이 줘라, 뭐 왕창 줘라 이런 말 할 필요 없이 최소한의 그래도 감사의 보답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완전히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자, 이 얘기를 듣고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열받았어요, 다윗도. 그래서 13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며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자, 600명 가운데 400, 200으로 나눠서 400은 나를 따라와. 그리고 200명은 지금 여기 있는 거 지켜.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난리가 났죠. 자, 이 상황 가운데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나발의 종들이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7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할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종들도 자기 주인인 나발의 이 성품을 너무나 알아요.
불량한 사람이라고 말해버리죠. 누구에게? 나발의 아내에게. 그러니까 소위 사모님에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다 죽게 되었으니 사모님 좀 어떻게 해보세요. 이거 큰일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내일 본문은 우리 내일 가보시고요. 나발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적어도 받았던 은혜에 대해서 이거는 뭐 믿음이 있고 없음을 떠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잖아요. 그러면 은혜를 받았으면 왕창 줘라, 많이 줘라 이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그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발은 엄청난 부자였다니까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몰라라 해버리는 나발의 이 완악함과 완고함, 그는 누구였다고요? 갈렙의 족속이었어요. 부모의 얼굴에 먹칠하는 거죠. 조상의 이름에 먹칠하는 거죠. 그 믿음이 어디 있냐? 지금 우리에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할까요? 오늘 금요일 하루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시렵니까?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보세요. 예, 그 어떻게 함이 우리의 상황은 환경이 다 다르니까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는 갈렙 족속이에요. 다시 말할까요? 믿음의 유업을 이어 나아가는 자로 우리가 서 있습니다. 바라기는 그 믿음의 이야기 속에 우리가 먹칠하는 자가 아니라 어떻게 할지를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온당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믿음의 유업을 이어나가는 정말 갈렙 족속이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외치며 나아갔던 그 믿음의 이야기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속해서 흘러가게 하시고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며 그것을 결정하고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 믿음의 유업의 이야기가 우리 모든 삶의 온전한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또 우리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